머릿속으로 상상만 하던 것이 실제가 되어 나타나는 경험, 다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광운창작소에서 이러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해 시제품을 제작하고 여러 전문가용 장비도 이용할 수 있는 광운창작소를 소개합니다. 창작소에는 미디어 컨텐츠 제작과 교육이 이루어지는 공간과 디지털 공방이 있습니다. 교육 공간에서 일 인 미디어 제작과 관련된 공간과 장비를 대여할 수 있으며 브이알 체험과 미디어 컨텐츠 제작, 크로마키 사진 촬영 등의 체험 활동이 이루어집니다. 광운창작소는 사전 예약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고 원하는 장비를 고른 뒤 예약 신청을 누르면 완료됩니다.
저희 일단 광운창작소에선 크게 다섯 가지 종류의 장비들이 있는데, 첫 번째로 가죽 공방 관련해서 장비들이 있고요. 두 번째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쓰리디 프린터, 그리고 후가공할 수 있는 공간, 세 번째로는 이제 일반인들이 좀 많이 사용하시는 촬영 장비, 카메라랑 조명 등이 있고, 그리고 전사 장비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브이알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창작소 대표적인 교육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쓰리디 모델링 교육이 있고요. 다른 교육 같은 경우는 이제 slicing이라고 출력물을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할 수 있게 전환하는 프로그램인데, 이 경우에는 뭐 복잡하지 않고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 정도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부담 없이 많이들 듣고 계시는 수업입니다.
지금까지 광운창작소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공존하고 일상생활 속 사 차 산업혁명을 체험할 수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인 광운창작소를 찾아간다면 여러분의 상상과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KWBC 윤서정입니다.
어, 나 무서워. 나 지금 보여. 막 이렇게. 일 층, 일 층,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그거 안 떨어져요.